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홍영서입니다. 창의적 사업가 정신을 가진 청년들에게 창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침체된 지역 상권의 활성화를 동시에 도모한다는 취지로 기획된 김해시 동상시장 청년몰은 개장한 지 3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4개의 점포로 시작된 이 사업은 국비를 포함해 총 사업비 35억여 원이 투입됐지만 최초 목적에 부합하는 거점 상권 부활은 고사하고 그마저도 5개 점포는 포기하고 점주가 교체되는 등 예산만 먹는 하마로 전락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관련 소식 신동호 대기자가 전합니다.
도시재생으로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 청년 사업가들의 기반 조성을 마련하고자 기획된 동상시장 청년몰은 오늘도 한적하기만 합니다. 2019년 12월에 개장하여 만 3년을 맞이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활기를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의 푸드코트 형식으로 개장한 청년몰에는 총 사업비 35억여 원과 공용공간 운영비 등이 공공예산에서 지금도 꾸준히 지출되고 있는데요. 2층짜리 건물에 22개 점포를 매입하여 증축하고 리모델링한 후 14개 점포로 운영되고 일부는 창고로 또 일부는 목적과 다르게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주차장과의 거리가 멀고 계단을 걸어 올라가 2층과 3층의 점포들이 자리 잡고 있어 접근성이 떨어지는 데다 기존의 동상시장과의 특별히 차별화되지 않아 원래 취지대로 활성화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2층 그 자리하고 3층에 증축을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 접근성 떨어지는 부분은 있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렴한 임차료와 최소 자기부담에 안주하며 일일 평균 한두 명의 이용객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사실상 개인 사무실화하고 있다는 곱지 못한 시선과 특혜에 대한 도덕적 해이가 방치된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동상시장에 그런 곳이 있습니까? 청년몰이 있는지 저희는 알지 못하는데 날마다 갈 때마다 불이 꺼져 있던데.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고 원래 목적에 부합되기 위해서는 김해시의 보다 능동적인 홍보와 공격적 마케팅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입주 청년들의 주도적 마케팅과 자발적 홍보활동을 유도하기 위해 임대료를 현실화하고 특정 인원수의 고객 유치와 매출이 달성될 경우 인센티브 형식으로 환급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관계 공무원들은 주 고객이 찾는 식사 시간대를 피해 대외협력회의나 세미나, 소규모 공연 같은 다양한 행사 유치를 파격적인 비용으로 매장 내 홀에서 실시한 후 음식점을 이용한다면 매출 증가와 홍보를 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차별화된 아이템과 전략일 것입니다.
청년 실업과 전통시장 살리기 일환으로 국가 차원에서 시행하였고 전국적으로 유사한 환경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을 투입한 공무원들이 책임의식을 가지고 자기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자세가 요구됩니다. SDA 뉴스 신동호입니다.